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오늘은 안산시 단원구 중앙대로 백육십 번지에 있는 미쓰다육에 왔습니다. 와, 미쓰다육이 자, 요 오늘 새로 입고한 아이들입니다. 자, 여름에 자 잠깐 에, 쉬었어요. 그리고 어, 오늘부터 다시 미쓰다육이 또 새로운 신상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택배는 삼만 원부터 보내드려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오늘 새로 들어온 자 국민이 중대품하는 아이들 또 얼른 담아볼게요. 여기서부터 담아볼게요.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요렇게 자, 요 아이들이 아주 풍성하고 사이즈 좋은 레몬 로즈. 자, 자구들을 요렇게 많이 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와, 상당히 사이즈가 크고요. 목대가 아주 튼실한 아이들. 자, 오늘 레몬 로즈. 자, 이 아이들 이만 원씩 자 올려드립니다. 자, 얼굴 두수 좀 보세요. 자, 요렇게 얼굴이 많죠. 수형도 예쁘고요. 자, 목대가 있어서 이 아이들 깊이 있는 그런 어, 화분에 심어 놓으면 상당히 예쁠 것 같습니다. 자, 두수가요 진짜 많고요. 사이즈들도 너무 예뻐요. 얼굴 두수가요, 자, 세어볼 수 없을 만큼 상당히 많은 얼굴을 달고 있는 레몬 로즈. 자, 이 아이들을 이만 원씩 자 올려드립니다. 와, 전체 사이즈는 자 요렇게 하면 한 이십사 센티미터, 자 이십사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렇게 빡빡하게 많습니다. 여기도 재볼게요. 자, 여기도 이십사, 오 센티미터 되는 자 레몬 로즈입니다. 오늘 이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요렇게 착한 가격으로 올려드릴게요. 자, 수련입니다. 수련 가격 상당히 착하고 예쁩니다. 이게 얼굴 두수 좀 보세요. 자, 요렇게 작은 얼굴이 아주 자 빡빡하게 붙어 있는데요. 자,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자, 가을 되면서 이 아이들이 자 새빨갛게 물들 일만 남았습니다. 자, 요렇게 단단하고 자 입장 끝이 살짝 살짝 프릴이 들어가 있는 것이 너무 예쁘고요. 자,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금기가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렇게 빛감 너무 예쁘죠? 짤막짤막하고 잎장이 환엽으로 생긴 것이 너무 예쁘게 생긴 수련이에요. 오늘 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여기에 자, 요렇게 노랗게 선이 많이 가있죠. 요런 아이들은 자, 금기가 들어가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사이즈가 예쁘고요. 상당히 풍성합니다. 자, 만 원 하는 요 아이들 오늘 미쓰다육 자, 여름에 잘 쉬시고, 자, 요거 자, 오늘부터 영상을 시작하면서 상당히 착한 가격으로 올려주셨어요. 수연입니다. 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초연이에요. 팔천 원입니다. 와, 빨갛죠? 요렇게 단단하고 윤기가 반짝반짝하게 이렇게 물들은 초연. 자, 요렇게 잎장이 통통하게 생겼어요. 기본 풀분이 작습니다. 바깥으로 이렇게 나갔죠. 자, 이 아이들이 요렇게 빨간색으로 물들면 정말 예쁘고요. 잎장이 아주 단단하고 짱짱하게 묵은 초연이에요. 자, 요거 팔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삼두군생입니다. 요쪽으로 왔어요. 프리티 오천 원짜리 프리티. 와, 세상에 여름 잘 넘겼습니다. 아주 달달 묵었고요. 요렇게 짤막짤막하고 통통하게 자, 빨갛게 물들어가는 프리티인데요. 자, 어떤 아이를 봐도 요렇게 풍성하고 예쁩니다. 가격 상당히 착한 가격으로 올려주셨어요. 자, 요렇게 잘 다져지고 요렇게 빨갛게 물들어가는 프리티. 프리티가 가격이 상당히 착합니다. 오천 원씩 올려드립니다. 엘샤입니다. 엘샤 얼굴 두수 상당히 좋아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새빨강이로 물드는 엘샤 이만 원인데요. 자, 요렇게 보면 자, 잎장 뒤에 이렇게 새빨갛게 물이 들기 시작을 하, 했죠. 이 아이들이요, 완전 빨강이로 물드는 아이입니다. 두수들이 상당히 좋고, 자, 수형들도 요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자, 요렇게 얼굴이 많아요. 자, 여기에 있는 아이는 얼굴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요렇게 생긴 엘샤, 빨강이로 물드는 엘샤입니다. 두수 좋고 가격 상당히 저렴하고 예쁩니다. 엘샤 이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포이소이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삼만 원에 이렇게 올려주셨는데요. 목지라가 이렇게, 와, 세상에 나무예요, 나무. 십칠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아이들인데, 자, 목지라가 상당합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자, 잎장이 단단해요. 반질반질하고요. 잎장 끝에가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됐죠. 자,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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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는 자, 포이소이 이 아이는 삼만 원이고요. 자, 물들면 노랗게, 자, 이 아이가 금색처럼 이렇게 노랗게 물드는 아이인데요. 오늘 새로 입고한 아이입니다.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고 착한 포이소이 오늘 삼만 원에 자, 요렇게 두 개를 입고했습니다.
와, 여기에 아이시그린이에요. 자, 아이시그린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사이즈 상당히 좋아요. 와, 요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이 차고 넘칩니다. 자, 요렇게 통통하고 뽀얀 분을 입고 있는 것이 너무 예쁘죠. 세상에 요거 삼두, 자, 짤막짤막합니다. 자, 요거 두 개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예뻐요. 자, 입장이 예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요, 물들면은 연한 핑크빛으로 아주 깨끗한 핑크색으로 물이 듭니다. 자, 가격 이만 원에 올려주셨는데요. 자, 두수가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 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전체 사이즈는, 자, 실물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자, 십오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이 아이는 아이시 그린이에요. 가격 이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아우렌시스 오천 원이에요. 자, 얼굴 두수가요 진짜 많죠. 자, 여기도 사두, 사두, 사두. 자, 여기는, 자, 요거 사두, 오두, 육두, 칠두, 팔두까지도 하고요. 다 사두 이상 합니다. 사두. 자, 여기 있는 아이는 또, 어, 두러지게 이렇게, 예, 얼굴이 더 많은데요. 자, 먼저 주문하시면 유아이 보내드리고, 자, 요렇게 사두짜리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빛감이 너무 예쁘죠. 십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실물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이 아이들 가격 오천 원에 올려드려요. 마루셸 팔천 원. 자, 마루셸 두수 좀 보세요. 자, 두 개, 네 개, 자, 육 두입니다. 자, 여기는 얼굴이 조금 크죠. 자, 여기는 사 두, 여기는 오 두, 여기도 오 두. 자, 여기는, 자, 요거 육 두 합니다. 자, 요렇게 생긴 마룬힐. 가격 상당히 저렴하고 예쁩니다. 짱짱 묵어가지고요. 자, 요렇게 단단하게 생긴 마룬힐. 자, 이 아이도 팔천 원에 아주 착한 가격으로 올려드립니다. 몽실이입니다. 몽실이. 자, 가격 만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요거 이두근생으로 아주 엉덩이를 둘이 딱 붙이고 있는데 입장이 짤막짤막하고 통통하면서, 자, 이 아이가 윤기가 반질반질합니다. 이 아이가 물들면요, 핑크빛으로 물드는데 너무 예쁘게 물드는 아이인데요. 자, 요 몽실이는 요거 얼굴 하나가 가격이 꽤 나갑니다. 자, 얼굴 하나가 이거 만 원 돈 해요. 그런데 자, 오늘 미쓰다육의 영상 새로 처음, 자, 올리면서 아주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자, 만 원에 저 이두근색짜리 요거, 자, 요거 올려주셨어요. 사이즈 재고 갈게요. 자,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하면, 자, 십삼 센티미터 되는 몽실이. 자, 이름도 예쁩니다. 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오늘 여기에, 자, 이 아이는 분화룡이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육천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아이가 입장이 상당히 단단합니다. 목대는, 자, 요렇게 생겼고요. 자, 요거 아우, 이거 놓고서 어머나 팔이 안 닿아가지고. 자, 아주 단단합니다. 자, 생장점에 나오는 색감이 이렇게 옅은 색으로 나왔는데요. 아주 싱그럽고 예쁩니다. 이 아이가 꽃이 피는데, 자, 이 아이의 꽃은 저거 무슨 꽃이 피는지 모르겠어요. 자, 꽃이 피면 아주 예쁘다고는 하는데 색깔이 여러 가지의 꽃이 피기 때문에, 자, 요거는 대표님도 어떤 색이 필지는 잘 모르겠다고 합니다. 분화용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 육천 원에 올려드려요. 파푸아늄, 파푸아늄 이 아이는 삼만 육천 원입니다. 자, 여기, 자, 요거, 자, 뿌리식물, 오메, 와, 자, 어, 무거워서 좀 데리고 와야 되겠어요. 오메나 무거워. 자, 잎장 단단해요. 와, 요거 좀 봐. 와, 세상에, 이거 뿌리식물 이것 좀 봐요. 얼마나 단단한지 모르겠습니다. 무슨 돌덩이처럼 생겼어요. 자, 상당히 오래된 아이죠. 이거 보면 알죠. 자, 요 아이의 이름은 파푸아륨이라는 아이인데요. 가격은 삼만 육천 원이고, 자, 요렇게 보면 아이보리로 작게 꽃이 펴 있는데요. 자, 요 속에도 이렇게 꽃대를, 자, 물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는요, 요거 보는, 요거 보는 식물이에요. 자, 요거 잎장보다 요게 더 멋있죠? 자, 요거. 자, 밑에도 요렇게 예쁘고요. 아차! 파푸아륨. 아우, 이름도 어려워요. 삼만 육천 원 올려드리고요. 자트로파. 자트로파. 요 아이도 삼만 원입니다. 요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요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요렇게 올라오고요. 빨간 꽃이 피는, 자, 요거. 자, 아프리카 식물들. 자, 요즘 아프리카 식물들이 상당히 인기가 있어요. 자트로파 삼만 원이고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있어요. 파푸아륨 요 아이는 삼만 육천 원이고요. 자, 여기 구근 보면, 자, 여기 뿌리식물, 자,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넘습니다. 자, 십 센티미터 넘어요. 이 아이는 삼만 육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프론티 삼만 육천 원입니다. 두수가 진짜 많죠. 빛감이 너무 예뻐요. 자, 요렇게 보라색으로 물이 잘 들었어요. 사이즈가 이거 뒤쪽에도, 자, 얼굴이 상당히 많아요. 이렇게 완전 대품이에요. 왕대품입니다. 자, 여기도 자구. 와, 요거 어메나 무거워가지고 이쪽으로 데리고 와서 보여드릴게요. 어메나, 아이고 팔이야, 아이고 팔이야. 자, 여기도 얼굴 요렇게 삼도 있어요. 자, 요쪽으로 두 개 또 있어요. 요쪽으로 또 두 개, 여기 두 개가 또 나오고요. 자, 이쪽에도 얼굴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자구를, 자, 생산하고 있는 엄마가 너무너무 기특하고 예쁩니다. 자, 요거, 자, 물들면 정말 예뻐요. 여름에도 이렇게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인데 브런티라고 합니다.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 자, 전체 사이즈 보면은 이렇게, 자, 이십사 센티미터 이상 하는 브런티 요 아이 삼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비, 비올라시 금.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자, 비올라시 금. 자, 여기 하나만 들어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입장이요. 요 무늬가 예뻐요. 자, 원래 금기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예쁘죠. 자, 비올라시 금입니다. 이 아이는 이만 원이에요. 자, 가격대 나가고요. 아주 고급진 그런 아이인데, 자, 목대가 요렇게 생겼어요. 자, 사이즈 상당히 좋습니다. 자, 여기 잎수가요, 진짜 많아요. 자, 요 전체 사이즈 보면은 십팔 센티미터 이상 하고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뭐 이십 센티미터도 넘습니다. 다시 보여드립니다. 비올라시 금입니다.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여기는 블루 파우더 가격은 만 사천 원이에요. 만 사천 원 블루 파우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두수가요 진짜 많습니다. 자, 사 두, 오 두, 육 두, 칠 두, 팔 두, 구 두, 십 두, 십일 두. 자, 십일 두 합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작을 정도로 상당히 사이즈가 좋고요. 아가들을 진짜 많이 달고 있어요. 어머나, 여기 오 두, 육 두, 칠 두, 팔 두, 구 두, 십 두, 십일 두가 보여요. 자, 요 얼굴 나와 있는 아이들만. 자, 사이즈도 보고 가겠습니다. 전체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자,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자, 여기에 있는 아이도 이렇게 보면, 자, 요 아이는 십육 센티미터. 자, 십육 센티미터 하고요. 아가를 진짜 많이 달았어요. 요렇게. 요렇게 많이 달았어요. 이 아이도 오늘 자, 새로 들어온 아이입니다. 자, 자구 좀 보세요. 요렇게 많이 달고 있는, 자, 블루 파우더 가격 착합니다. 만 사천 원. 자, 요거 가격 한번 비교해 보시고, 자, 이 아이 찜해 가세요. 온슬로우 육천 원이에요. 육천 원. 요거 십 센티미터. 자, 요거 한 십 센티미터 돼요, 풀분이. 자, 삼 두짜리 있고요. 여기는 사 두. 자, 여기도 있어요. 오 두입니다. 오 두. 또 삼 두, 삼 두 요렇게 합니다. 자, 풀분이 작아요. 바깥으로 이렇게 다 나갔고요. 자, 살구빛으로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고요. 자, 요 아이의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까지 합니다. 자, 요런 아이들도 다 십삼 센티미터 합니다. 온슬로우 육천 원 아주 착한 가격으로 올려드려요. 헤라입니다. 자, 핑크빛으로 물이 잘 들었죠. 너무 예쁘죠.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있고요. 요렇게 핑크빛과 보라색으로 물이 잘 들은 아이예요. 자, 두수는 사 두 있어요. 여기는 오 두 있어요. 자, 여기는 사 두 있고요. 목질화는 이렇게. 자, 목질화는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상당히 색감 예쁘고요. 올해 딸딸, 자, 묵은 아이입니다. 헤라 만 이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제스타 육천 원입니다. 제스타 육천 원. 자, 두수는 요렇게 사 두. 자, 사 두, 오 두 합니다. 자, 꽃자주색으로 물드는 제스타. 요즘 핫한 아이입니다. 제스타가 상당히 인기 있는 아이예요. 가격 착해요. 육천 원에 올려주셨어요.
괴마옥이에요. 자, 아주 멋지게 생겼죠. 여기 아주 요 아래에 자구들이 한 바퀴 삥 돌면서 이렇게 예쁜 수형을 만들어준 아이고요. 자, 요거 잎장 끝에, 자, 너무 예쁘게 생겼죠. 저는 이 아이가 여리여리하게 생겼는 줄 알았는데요. 자, 요거 보기하고 틀려요. 잎장이 상당히 짱짱하고 단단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괴마옥이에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이만 오천 원에 올려드려요. 초콜릿 금이에요. 초콜릿 금 육천 원에 올려드려요. 아주 가격 착하죠. 자, 초콜릿 금 요렇게, 자, 잎장이, 자, 금기가 이렇게 쭉쭉 가 있고요. 자, 진한 자주빛으로 요렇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자, 여름이 되면서 이 아이가 물이 살짝 빠졌죠. 이 아이 가을, 가을에 다시, 자, 진하게 초코빛과 핑크빛과 이렇게 보라색으로 이렇게 잘 어우러지는 그런 색으로 물이 드는데요. 자, 육천 원짜리가 상당히 사이즈가 좋습니다. 자, 요건 물들면요 진짜 예뻐요. 초콜릿 금입니다. 라울이에요. 사이즈 상당히 좋습니다. 중품 이상 하는 라울이에요. 가격 팔천 원에 이렇게 올려주셨는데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구를 상당히 많이 달아주고 잎장이, 자, 동글동글 하면서 핑크빛으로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 자, 사이즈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아주 여러 가지 가격들이 다양하지만 요게 있는 라울은 팔천 원이고요. 자, 두수 많아요. 요거 자구 상당히 많이 달려 있어요. 목대 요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어요. 자, 요렇게 잘 묵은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들 팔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가을에 핑크색으로 물 잘 들어줄 아이들이에요. 아주 기특하고 예쁜 라울. 자, 사이즈 풍성한 중품 이상 하는 아이입니다. 가격 팔천 원에 올려드려요. 무지개 염자, 무지개 염자 요거 만 원이에요. 자, 목대는 요렇게 튼실하게 생겼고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 아이들도 물이 살짝 빠졌어요. 자, 줄을 쪽쪽 치면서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요. 자, 요게 있는 아이들 만 원. 자, 가을에 무지개색으로 물들어줄 아이들 아주 화사하고 예쁜 아이입니다. 요 염자의 종류들은 또 복 들어오는 복나무라고 하잖아요. 자, 요거 색감이 너무 예쁘게 잘 들은 아이. 오늘 무, 요건 무지개 염자를 미쓰다육에서 만 원에 자 올려주셨어요. 오늘 이 아이도 또 입고 한 아이예요. 여기는 덴시 플로럼. 자, 덴시 플로럼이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이만 원인데요. 자, 목지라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너무 예쁘죠? 아주 짤막짤막하고 통통하게 생겼는데요. 자, 너무 매력 덩어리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세상에, 저는 이렇게 키가 큰 거보다 이렇게 아담하고 토실토실한 아이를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자, 잎장이 아주 윤기가 반질반질합니다. 자, 오늘 이 아이가 새로 입고한 아이예요. 자, 너무 예쁘죠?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 가-, 이름은 다시 보여드려요. 자, 텐시 플로럼 가격 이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도 상당히 예뻐요. 와, 이쪽에 있는 아이는 호롬벤세, 호롬벤세 이 아이도 이만 원이에요. 자, 뽑아볼게요. 자, 이 아이는 호롬벤세 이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여기 목대 한번 보면 이렇게, 자, 꿀벅지입니다. 자, 가시가 있고요. 이 가시는 그다지 이렇게 따갑지가 않아요. 자, 제가 이렇게 만져도 만질 수 있는데, 자, 요거, 와, 세상에, 요게 멋이에요. 여기 목대에 가시가 요렇게 있는 게 멋인데요. 자, 여기 두수 요렇게 생겼어요. 사이즈 상당히 좋습니다. 이름 다시 보여드려요. 호름벤세라고 합니다. 자, 여기는 자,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목대를 가지고 있고요. 자, 여기도 그렇습니다. 자, 여기도. 자, 이름 다시 보여드립니다. 호름벤세 가격은 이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덴트라잼 금입니다. 삼만 원에 올려드려요. 와, 덴트라잼 금. 자, 이 아이가 지금 물이 많이 빠졌어요. 자, 여름에 이 아이들도 자, 더위를 견디기가 힘이 들죠. 자, 가을에 자, 온도 변화가 차이가 있죠. 낮에는 뜨겁고 저녁에는 자, 찬바람이 불면서 자, 기온차가 나면서 이 아이들이 점점 자, 보라색으로 물들어줄 텐, 덴트라잼 이 아이 삼만 원에 올려드려요. 자, 여기에 이렇게 핑크빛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 자, 이 아이들이 보라색으로 물들었던 아이인데 지금 이렇게 빠져서 예쁜 보라색을 보이고 있죠. 자, 이 아이들이 자, 보라색으로 물들어줄 덴트라잼 금이에요. 가격 착하고요. 두수들이 상당히 많은 아이들입니다. 자, 군생입니다. 자, 덴트라잼은 빨갛게 물이 들어요. 덴트라잼은 보라빛으로 물이 듭니다. 자, 두수 상당히 좋습니다. 자, 사이즈 이 아이도 재고 갈게요. 자, 요렇게 하면 십구 센티미터. 자, 십구 센티미터 이상 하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뭐 이십 센티미터 이상도 하고요. 다 이십 센티미터, 십구, 이십 센티미터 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가격 착합니다. 자, 요 가격 한번 비교해 보시고 덴트라잼 금. 자, 사이즈 얼굴 두수 요렇게 많은 아이들이 삼만 원이면 자, 요거 상당히 착한 가격이에요. 자, 요 아이 삼만 원에 올려드려요. 오팔리나. 자, 오팔리나 오늘 새로 입고한 아이예요. 가격 팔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두수들이 이 두, 삼 두, 오 두. 자, 여기는 육 두. 자, 여기는 오 두, 여기는 오 두. 다 오, 육 두 하는 아이들이에요. 빛감 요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잘 들었죠. 사이즈 상당히 좋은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오팔리나. 자, 이 아이 가격이 팔천 원이고요. 자, 잎장이 떨어지면 이 아이를 여기다 그냥 놔두면 자기가 스스로 자, 뿌리를 내리고 자구를 달면서 자, 번식을 상당히 잘하는 아이입니다. 자, 잎꽂이 하면 잎꽂이가 참 잘 되는 아이가 오팔리나인데요. 아주 기특하고 예뻐요. 자, 오, 육 두 하는 아이들. 자, 이 아이들 가격 착해요. 팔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수련입니다. 자, 수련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수련. 얼굴 두수 상당히 많죠. 자, 수련이 두수가 요렇게 많은 아이들, 오늘 미스 대표님께서 자, 농장 다니시면서 이 아이들을 자, 딱 구매해 갖고 업어오셨는데요. 자, 사이즈 상당히 착합니다. 잎장 끝에 자, 핑크빛으로 요렇게 물이 들어주기 시작을 했고요. 자, 이 아이들도 가을에 자, 물이 핑크색으로 물 들어줄 자, 수련이에요. 자, 가격은 만 원에 올려주셨는데요. 자, 두수들이 진짜 예쁘죠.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자, 요거 얼굴 두수 요렇게 많은 아이들 보기 힘듭니다. 자, 가격 착해요. 자, 이 아이들 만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집시 근무지, 집시 근무지 요거 오천 원. 자, 오천 원. 자, 두수는 요렇게 생겼어요. 목대 튼실한 군생인데요. 자, 요거 핑크색으로 물들면 정말 예쁘죠. 두수는 사두, 오두. 자, 구두입니다. 자, 여기도 목대 좀 보세요. 요렇게 예쁘고요. 가격 착한 오천 원짜리가 요렇게 예쁩니다. 자, 근무지. 요런 데는 무슨 금기가 나올 것 같아요. 자, 요 아이들 오천 원짜리. 자, 근무지입니다. 예쁘죠? 자, 사이즈 좋고요. 물들면 정말 예쁠 아이입니다. 와, 요쪽으로 왔습니다. 메두사, 메두사 이만 원이에요. 요거는 십사 센티미터예요. 빨간 풀분, 기본 풀분이 아니고요. 한 십사 센티미터 되는 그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가격 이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두수는 이렇게 삼, 사두. 자, 여기 사두 하죠. 자, 두 개 있고 두 개 있고 그렇고요. 자, 이 목대가 제 손가락만큼이나 상당히 자, 튼실한 메두사. 빛감이 너무 예뻐요. 아우, 요거. 자, 바람 불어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날라와가지고 먼지가 이렇게 살짝 조금 안 좋긴 했는데, 자, 이 아이들은 자, 물 한번 주면 싹 씻어질 아이들인데, 자, 색감들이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자, 생장점에 나오는 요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 자, 이 아이들 가격 착합니다. 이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삼, 사두 하는 아이들입니다. 메두사입니다. 먼노. 자, 먼노 묵은둥이. 자, 이 아이 만 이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분을 뽀얗게 바르고 있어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요렇게 생긴, 자, 군생으로 아주 잘 다져졌어요. 빛감이 핑크핑크 너무 물이 잘 들었고요. 자, 이렇게 통실통실합니다. 자, 이 아이 가을에요. 정말 예쁘게 물들어줄 아이예요. 사이즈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요렇게 하면 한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십삼 센티미터. 요런 아이들 조금 더 크고요. 자, 요렇게 물 잘 들은 아이 먼노 묵은둥이. 자, 이 아이들은 만 이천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선인장 꽃이 요렇게 피어 있어요. 그래서 요 꽃핀 아이 너무 예뻐갖고 요거 한번 담아 볼게요. 와, 요게 있는 아이는 대통령, 자, 실생으로 키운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자, 가격은 삼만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근데 자, 요 꽃이 너무 예쁘죠? 요 꽃술 좀 보세요. 속에 노란 꽃술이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자, 어우 세상에 우산처럼 이렇게 아주 포스가 너무 멋지고요. 자, 요 밑에 요 생김새가 너무 예쁩니다. 가시 좀 봐, 가시. 자, 가시가 상당히 단단합니다. 와, 밑에 자구도, 자, 여기도 두 개 달았어요. 자, 여기도 달고 있고. 자, 요 아이는 요 선인장이 참 신기하네요. 자, 요거 손으로 만질 수는 없어요. 요거 지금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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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단추처럼 되어 있네요. 자, 요 아이는 대통령, 자, 실생입니다. 요거 삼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쪽에 자, 요 아이가 또 꽃이 폈네요. 와, 진짜 예뻐요. 자, 보이시나요? 밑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꽃술이 너무 예뻐요. 선인장의 종류들이 아주 꽃이 화사하고 예쁜데요. 자, 요게 있는 아이는 이름이 봉태궁, 봉태궁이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이만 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꽃이 이렇게 네 개가 피었어요. 아우, 꽃술이 너무 예쁩니다. 와, 요렇게 해서 미스 다육이 또 이렇게 준비해준, 어, 다육이들, 자, 중대품 하는 아이들 또 군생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자, 빛감들이 너무 예쁘고요. 가격이 진짜 봐도 착합니다. 택배는 삼만 원부터 보내드릴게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긴 시간 동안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하세요.